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 오늘 정경심 교수 선고 공판 직후에 대표적으로 두 곳에서 입장문이 나왔습니다. 첫째는 조국 전 장관 입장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 수사팀을 대표해서 한동훈 검사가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언론에 지금 대대적으로 보도가 되고 있는데, 어, 적어도 검찰이 지금 이렇게 경거망동할 때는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이 오늘의 판결이 검찰 수사의 정당성을 부여하는 것으로 해석을 하고 싶은 모양인데, 오히려 검찰 수사가 정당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강하는 내용의 판결입니다. 판결 내용 아프죠? 저도 허탈하고 황망합니다. 여러분들 마음 다 비슷한 마음이실 거예요. 하지만 검찰한테 면죄부를 준 판결 아니다, 절대로. 자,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우선은 조국 전 장관 오늘 입장문은 이렇습니다. 가족으로서 참으로 고통스럽다. 하지만 대법원에 상고해서 다시 한번 법리적으로 다투겠다라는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당사자 입장에서는 고통스럽다라는 표현이 눈에 띕니다. 그럴 수밖에 없겠구나. 이렇게 조국 전 장관과 그 가족을 어, 응원하고 지지하시는 분들도 황망한데 당사자들의 입장이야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어, 이 사건은 조국 전 장관 입장 낸 대로 법리적으로 다툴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대법원에서 다시 한번 판단을 받아야 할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일 심과 이 심에서 그런 부분까지 판단을 해주길 기대했지만 그 부분을 그냥 패스해버렸습니다. 제가 일 심 때부터 미리 말씀드렸어요. 이 사건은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일 심과 이 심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대법원까지 갈 수밖에 없는 사건이다. 뭐 대체로 이런 대형 사건의 경우에 그렇지만 더더구나 이 사건은 법리적 쟁점, 논쟁거리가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아직 판례조차 나와 있지 않고 법에 공백이 있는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대법원의 상고를 통해서 판례를 받아볼 필요가 꼭 필요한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대법원에서 충분히 다툴 여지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어, 정경심 교수는 이제 항소심 끝났지만 조국 전 장관도 지금 재판을 받고 있잖아요. 물론 그 사건에는 정경심 교수도 함께 피고인으로 기소가 되어 있습니다. 아들과 관련된 혐의도 있고요. 그리고 오늘 정경심 교수가 어, 이심 판결을 받은 딸의 입시 관련된 혐의로 또 조국 전 장관이 별도로 기소가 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재판은 어, 지금 재판 시작한 지 일 년 반이 넘게 지냈, 지났지만 이제 초입에 불과합니다. 지금까지 뭐 유재수 감찰무마 사건, 이건 별건이었죠. 그리고 어, 장학금이 뇌물이라는 사건에 대해서 심리를 마쳤고, 이제 막 입시 관련 혐의에 대해서 첫 증인신문이 이루어졌을 뿐이에요. 내일 모레 또 증인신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조국 전 장관 사건은 이제 막 시작인 단계이기 때문에 에, 물론 불리해진 건 사실입니다. 심급을 달리하는 항소심 재판부에서, 관련 사건 재판부에서 유죄로 난 판단이 난 부분을 조국 전 장관은 일 심에서 다시 또 판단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불리해진 거는 사실이지만, 에, 쟁점이 다소간에 다르고, 그리고 어, 우리가 정경심 교수 항소심 과정에서 확인을 했지만 일 심에서 확인되지 않았던 여러 가지 유리한 증거들을 지속적으로 찾아내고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 조국 전 장관 재판에서도 그런 일은 계속 반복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거는 음, 뭐 응원하시는 분들도 또 당사자도 어, 공언했다시피 툴툴 털고 일어나서 다시 한번 어, 싸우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한동훈 검사장이 수사팀을 대표해서 입장문을 발표했는데요. 우선 입장문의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어, 지난 이 년간 터무니없는 왜곡과 거짓 선동, 수사팀에 대한 부당한 공격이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핵심 범죄들에 대해 항소심에서도 유죄 판결이 선고됐다라는 겁니다. 어, 터무니없는 왜곡, 거짓 선동, 부당한 공격, 뭘 가지고 이, 이야기하는 것인지 구체적으로는 모르겠으나 과연 그것이 터무니없는 왜곡이었고 부당한 공격이었고 왜곡 선동, 거짓 선동이었냐. 그 점에 대해서는 글쎄 이게 수사적인 표현이기는 하지만 결코 동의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항소심 판결에서 본인들이 원하는 결과를 얻어냈다고 해서 본인들의 수사의 정당성을 부여하거나 면죄부를 주는 판결이 절대 아니다. 지금 우리는 내부적으로 자축하면서 야 우리가 이겼어 니네 다 무릎 꿇어 이럴 상황 아니다 검찰이. 자, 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검찰이 본격적으로 강제수사에 착수했던 것 여러분 돌이켜보시면 이 년 전으로 돌아갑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팔 일, 이십칠 일이었던가요? 전방위적인 압수수색을 실시합니다. 그때 언론과 야당에서 제기했던 의혹들, 그리고 검찰이 에, 타겟팅을 했던 혐의들은 대표적으로 웅동학원, 위장소송 이런 거였어요. 그리고 사모펀드, 내가 사모펀드 좀 아는데 조국 나쁜 놈이야 라고 얘기한 걸로 전해지죠. 윤 짜장이. 그리고 입시 관련 혐의. 입시 관련 혐의는 대표적으로는 논문 일저자가 입시에 활용됐다 이런 거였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씩 보면 웅동학원 관련해서는 조국 전 장관 정경심 교수도 조차도 기소가 되지 않았습니다. 기소조차 되지 않았어요. 동생을 기소했죠. 조 전 장관 동생을 기소했는데 위장소송과 관련해서는 일 심 재판부에서 조 전 장관 동생마저도 무죄 판단을 받았습니다. 정당한 수사라고 할 수 있나요? 자, 두 번째, 네, 사모펀드 관련 혐의인데, 사모펀드와 관련해서는 우선은 정경심 교수 재판부터 말씀드리자면 다섯 개 사모펀드 또는 주식거래와 관련된 혐의가 다섯 개가 있어요. 그 중에 직접적으로 사모펀드와 관련이 있는 두 개 혐의는 일 심에 이어서 항소심에서도 무죄 판결 나왔습니다. 조범동 씨하고 공모를 해서 코링크 피이의 자금을 횡령했다라는 혐의, 이번에도 역시 무죄 판단 나왔고요. 그리고 금융위원회 거짓 변경 보고 혐의도 무죄 판결 나왔습니다. 일 심, 이 심 마찬가지예요. 이 두 가지 혐의에 대해서 정경심 교수가 무죄라는 것은 조범동 씨의 대법원 확정 판결을 통해서도 확인이 됐고 오늘 판결을 통해서도 재확인을 받은 겁니다. 이 중, 삼 중, 사 중으로 무죄 판단을 받았어요. 더 이상 뭐 다툼의 소지가 없습니다. 이거 두 가지가 코링크 피이하고 직접 연관이 되는 사모펀드 관련 혐의거든요. 나머지 세 가지 중에 미공개 정보 이용이었습니다. 이거 오늘 상당 부분 무죄 판단을 받았고요. 그리고 이것과 연관돼 있는 어, 범죄수익은닉법 위반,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서 주식을 사들여서 시세 차익을 얻었어. 내부자들만 알고 있는 정보를 이용해서. 그래서 이 범죄로 수익을 얻었고 그것을 감췄어. 이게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미공개 정보 이용하고 범죄수익은닉법 위반하고. 근데 이 혐의, 두 가지 혐의는 팔, 구십 퍼센트가 무죄 판단을 받은 거예요. 오늘. 일 심에서는 유죄 판결을 받았었습니다. 특히 미공개 정보 이용 세 건이 있거든요. 이천십팔 년 일월에 미공개 정보 이용, 이월과 십일월에 미공개 정보 이용. 그중에 대표적인 거, 핵심적인 것이 이천십팔 년 일월에 조범동으로부터 군산공장, 더블유에프엠 군산공장이 곧 가동할 예정이다 라는 정보를 듣고 주식을 샀고 이걸로 시세 차익을 거뒀다. 그 시세 차익은 실제로 실현되지 않았다. 그래서 미실현 이익 이억 이천만 원. 실현되지는 않았지만 그것도 범죄야 라면서 일 심에서 유죄 판단을 했었습니다. 십이만 주 육억 원어치인데요. 그 중에 이만 주는 일 심에서도 무죄가 나왔었고 십만 주에 대해서는 유죄가 나왔었습니다. 유죄가 나온 이유는 이 주식을 어, 매매한 당사자가 판 사람이 코링크 피이가 아니고 더블유에프엠 전 대표이사 우국환이다. 그러니까 우국환은 군산공장이 가동할 예정이라는 정보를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에, 정보의 격차가 존재하는 상황에서 우국환으로부터 주식을 사들였고 그걸로 시세 차익을 얻으려고 했다, 이거였습니다. 근데 이 판단이 오늘 뒤집힌 거예요. 매매 당사자가 우국환이 아니라 코링크 피이다. 코링크 피이는 경영 주체이기도 하거니와 군산공장 가동 예정이 중요 정보라면 그 중요 정보를 생산한 정보 주체입니다. 그 정보 주체와 주식을 사는 사람 입장에서 누가 더 정보가 우월합니까?
코링크 피이가 모르는 정보를 정경심 교수나 그 동생이 알고 시세차익을 얻을 목적으로 주식을 살 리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무죄가 나온 거고요. 이건 일 심 판단이 무리했음을 항소심 과정에서 확인된 거예요. 설사 그 매매, 매도 주체가 코링크 피이가 아니고 우국환이라 하더라도 우국환이 그 정보를 몰랐을 리 없어 라는 판단이 오늘 내려진 겁니다. 나머지는 장내 매수한 거 금액도 얼마 안 되고요. 어, 그 과정에서 무슨 뭐, 어, 지인들의 증권 계좌를 이용해서 차명으로 거래했다는 부분은 뒤에 가서 말씀드리기로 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일 심에서 핵심적인 사모펀드 혐의 두 개가 무죄가 나왔고 이거는 대법까지 확정이 됐고요. 그리고 오늘 추가적으로 어, 미공개 정보 이용에 대해서도 대부분 무죄 판결을 받은 겁니다. 일 심보다 오히려 더 무죄 범위가 넓어진 거예요. 더더군다나 어, 조국 전 장관은 아예 사모펀드 혐의로 기소된 혐의조차가 없습니다. 혐의조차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조국 펀드, 가족 펀드 이랬으니까 지금도 여전히 속고 계세요. 조국 전 장관 사모펀드 혐의로 기소돼 있는 줄 알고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정경심 교수는 그나마 기소됐는데 다 무죄가 나온 거고요. 오늘 항소심 판결에서 미공개 정보 이용마저 무죄 판결을 받았는데도 앞으로 사모펀드 유죄 받았잖아 라고 얘기하는 사람 바보 취급하셔도 돼요. 근데 조국 전 장관은 그나마도 이런 혐의조차 없습니다. 조국 전 장관이 기소돼 있는 이 금융 관련 혐의는요, 재산신고 누락했다. 그래서 공직자 윤리법 위반했고 공직자 윤리위원회 업무를 방해했다. 이런 혐의 두 가지뿐입니다. 거기에 어디에 사모펀드가 낄 여지가 있습니까? 근데 재산신고 누락했다는 것과 관련해서요, 어, 윤석열 전 총장이 이천십삼 년이었던가요? 징계받았었잖아요. 그때 정직받았잖아요. 그때 정직받았던 사유 중에 하나가 김건희 씨 재산신고 누락했다는 거예요. 재산신고, 공직자 재산신고 하면서 토지 등 오억 원 상당의 재산신고를 중대한 과실로 과실, 잘못 신고했다, 허위 신고했다. 거기에 중대한 과실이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중대한 과실. 사실상 고의로 그랬다는 얘기처럼 저는 들리거든요. 근데 그걸로 정, 정직받았는데요. 뭐 국정원 댓글 사건 수사, 어, 뭐 항명 사건하고 묶여서. 근데 그걸로 기소됐습니까? 윤석열? 재판 받았습니까? 조국 전 장관이 증권을 갖고 있으면서 차명으로 갖고 있으면서 그걸 신고하지 않았다. 또는 사인 간 거래로 신고했다. 조국 전 장관 당시 재산신고 내역 쭉 살펴보면요. 자녀들 명의로 코링크 피이에 투자한 거 오천만 원, 오천만 원 다 있는 그대로 신고를 했고요. 그리고 조범동 씨한테 빌려줬던 십억 원에 대해서 사인 간 채권 신고했고요. 있는 그대로 신고했는데도 허위 신고했다고 기소가 돼 있습니다. 근데 윤석열은 사실상 고의성이 농후한 재산 허위 신고를 했는데 재판 받았습니까? 그 잣대를 윤석열한테 대면 윤석열은 지금 피고인석에 앉아 있어야 돼요. 자, 이런 상황이다. 그리고 또 하나 웅동학원 사모펀드 말씀드렸죠. 또 하나 입시 관련 혐의에서는 당시 수사할 때 핵심적인 의혹은 단국대 논문 제일 저자 그 논문을 고려대나 의전원 입시에 활용했다, 제출했다 이거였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도 많은 분들이 논문 일저자, 논문 일저자, 뭐 공정성이 어떻고 무슨 뭐 고등학생이 무슨 뭐, 어? 의학 논문 일저자로 등재됐대 이러면서 비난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거는 기소조차 안 됐어요. 근데 지금도 여전히 이 논문이 입시에 활용됐다라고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의 잘못 알고 계시는 이유가 그때 생산된 뉴스 때문이에요. 검찰이 고려대 교수 데려다가 참고인 조사하면서 고려대에서 확보한, 고려대에 제출된 어, 증빙서류 목록표, 제출서류 목록표입니다 라면서 그걸 전제로 해서 진술을 받습니다. 고려대 교수는 우리 학교에 제출됐대. 어, 이거 제출됐으면 어, 이거는 입시에 영향 미쳤겠는데요? 이렇게 답변했겠죠, 당연히. 그리고 나오면서 기자들이 막 붙어서 그와 같은 내용으로 인터뷰를 합니다. 아, 논문이 제출됐대. 그거 영향을 미쳤겠는데? 이런 내용으로 인터뷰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것마저도 고려대 교수를 기망한 거였습니다. 제출된 제출서류 목록표가 아니고 제출된 것으로 보이는 목록표라고 진술조서의 문장을 수정해요. 나중에 질문을. 질문을 수정하면 수정한 질문에 따라서 답변도 다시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질문만 수정해요. 그러니까 이 고려대 교수는 아, 이거 제출된 걸로 알고 다 진술을 했고 그렇게 인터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도 여전히 그때 뉴스가 기억에 남아서 잔상이 남아서 이 논문이 입시에 활용됐구나 이렇게 오해하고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거는 검찰의 대표적인 기망 사례고 언론 플레이 사례죠. 근데 이런 것들이 재판 과정에서 다 확인이 됐음에도 검찰을 향해서 그런 것을 지적하거나 브레이크를 걸어주지 못하고 있어요, 재판부가. 굉장히 답답한 부분인데, 자, 논문은 기소조차 되지 않았고요. 입시 서류로 제출도 안 됐었고, 그리고 방향을 살짝 틀어서 부랴부랴 인사청문회 당일 이천십구 년 구월 육일에 기소했던 혐의는 뭡니까? 표창장 위조, 사문서 위조 혐의였어요. 이거 무죄 나왔습니다. 일 심에 이어서 오늘 항소심에서도 무죄 나왔어요. 아, 표창장 위조 혐의 유죄잖아. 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런 분들 계시죠? 사건에 조금만 관심을 가져보시면 이게 무죄라는 사실 아시게 될 겁니다. 구월 육일에 부랴부랴 졸속기소, 백지기소를 해놓고 육하원칙이 다 달라요. 어? 육하원칙이 다 달라진 내용으로 재판이 진행 중인 과정에서 공소장 변경해달라고 신청했습니다. 재판부가 태클 놨죠. 빠꾸놨죠. 어, 이거는 공소사실의 동일성이 유지가 안 돼. 그러면 정상적인 검찰이라면 당초 공소장을 취소하고 보강된 새로 수집된 증거로 재기소하면 됩니다. 이것은 형사소송법상의 정당한 절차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질 않았죠. 구월 육일자 공소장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지금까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월 육일에 조국 낙마용으로 기소했던 표창장 위조 혐의는 오늘도 무죄 판결을 받은 겁니다. 그럼 표창장 유죄 받은 건 뭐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공소장 변경 신청을 했는데 안 받아들여지니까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추가로 기소합니다. 이중 기소합니다. 결과물은 하나예요. 이천십이 년 구월 칠일자 발급된 표창장. 그 한 가지 결과물로 두 번의 기소를 한 겁니다. 그러면 재판부에서는 어 이것이 이중 기소에 해당된다. 그러면은 나중에 기소된 것에 대해서 공소기각을 하고 애초 기소된 것도 당연히 공소기각이 돼야죠. <clears throat> 그것이 결정의 형태든 판결의 형태든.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깊이 있는 고민이 보이질 않아요. 고민한 흔적이 별로 보이질 않습니다. 그나마 항소심 재판부는 어, 검찰에게 질문하는 과정에서 어, 이 부분을 고민하고 있나 보다라고 어, 뉘앙스를 풍겼었는데 결과적으로 오늘 판결 나온 걸 보면 고민하지 않았어요. 고민한 흔적이 보이질 않습니다. 나중에 판결문을 전문을 한번 다시 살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결과가 그래요. 판결 결과가. 어찌됐든 이러한 사유로 조국 낙마용으로 인사청문회 심야에 밤 열한 시경에 기소했던 사문서 위조 혐의는 일 심에 이어서 이 심에도 무죄 판결을 받은 겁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검찰이 초기에 수사에 착수했던 혐의들, 대표적인 거 운동, 웅동학원 기소조차 되지 않았죠. 동생 어거지로 기소해놨는데 동생도 무죄 판결 받았죠. 사모펀드 횡령 <clears throat> 혐의, 거짓 변경 보고 혐의 일 심에 이어서 항소심에서 무죄 판결 받았죠. 심지어 일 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던 미공개 정보 이용, 핵심적인 미공개 정보 이용 혐의에 대해서도 항소심에서는 무죄로 뒤집혔습니다.
그리고 입시 관련 혐의였던 논문 제일 저자 기소조차 안 됐어요. 그리고 인사청문회 당일에 기소했던 사건 번호 칠삼팔오 사건 일 심에 이어서 항소심에서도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럼 나머지 아프죠? 입시 관련 뭐 스펙이 다 허위래. 그리고 그걸로 대학의 입시, 입시 업무를 방해한 게 유죄로 인정된대. 아프죠? 그런데 이 검찰이 초기에 수사에 착수했던 아주 비중 컸던 사건들은 결과적으로는 기소조차 되지 않거나 재판 과정에서 무죄 판단을 받았단 말이죠. 그러면 야, 입시 공정성을 훼손했어, 뭐, 어? 뭐 정의 공정을 외치던 사람이 <clears throat> 저건 이율배반적이야, 이런 비난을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조국을 바라보지 말고 정경심을 바라보지 말고 검찰을 한번 바라보시다. 바라보셔라. 검찰을 바라보면 초기에 어떤 내용을 가지고 수사를 착수했고 그 과정에서 파생된 다른 혐의들만 일부 유죄가 지금 나온 건데 최초의 큰 혐의를 갖고 수사를 착수했던 것이 지금 다 기소가 되지 않거나 무죄 판단을 받고 있는 겁니다. 이런데도 검찰이 본인들에 대해서 왜곡을 하고 있다, 무슨 뭐 거짓 선동을 하고 있다, 그러니 우리가 이겼으니 니네 다 무릎 꿇어, 이런 자세로 입장문 발표하고 이러고 있을 때냐. 이 정경심 교수의 항소심 판결이 검찰 수사의 정당성을 부여하는 판결도 아니거니와 면죄부를 파-, 주는 판결은 더더욱 아니다. 오히려 정경심 교수 일 심 판결보다 오늘의 항소심 판결은 미공개 정보 이용 상당 부분에 대해서 무죄 판단을 함으로 해서 사모펀드 혐의를 다 털어버렸다. 사모펀드 남은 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 두 개 무죄라고 그랬죠. 다섯 개 중에 두 개 무죄, 나머지 핵심적인 것 중에 하나 미공개 정보 이용 대부분 무죄. 미공개 정보 이용하고 범죄수익은닉법 위반은 세트입니다. 이거 당연히 해당 부분에 대해서 같이 무죄 판단을 받은 거예요. 나머지 하나 금융실명법 위반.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금융실명법 위반이 도대체 사모펀드와 무슨 상관이 있는 혐의입니까? 그래서 앞으로도 사모펀드에 대해서 유죄받았잖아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다 바보 취급해도 된다. 정경심 교수 사건은 이렇고요. 조국 전 장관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모펀드와 관련된 혐의 하나도 없다. 기소조차 돼 있질 않다. 그나마 어떤 식으로든 엮어서 기소했던 공직자윤리법 위반, 공직자윤리위원회의 업무를 방해했다는 혐의에 대해서는 사모펀드와 무관한 혐의고요. 이거는 조국 전 장관 재판에서 별도의 계속 또 다투게 될 겁니다. 이 같은 잣대를 적용하면 윤석열은 지금 재판받고 있어야 된다. 부인 재산 신고 허위로 한 거 기소조차 안 됐었잖아요. 황교안이 당시에 윤석열 검사 징계위원장이었습니다.
왜 고발하거나 수사 의뢰하거나 하지 않았습니까? 네, 했었어야죠. 같은 논리로 하면 황교안은 직무유기한 거예요. 조국 전 장관 유재수 직권남용 사건 공소장 변경해서 예비적 공소사실로 직무유기까지 추가했죠. 도대체 이해되지 않는 투망식 기소를 하고 있죠. 같은 논리라면 윤석열은 공직자윤리법 위반 위계공무집행방해로 기소가 됐어야 하고 황교안은 직무유기 또는 직권남용으로 기소가 됐어야 됩니다. 그걸 조국 전 장관 정경심 교수한테만 지금 죄를 묻고 있는 거예요. 이런 수사가 재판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다. 어, 저도 굉장히 허탈하고 한데 일 심 때 일격을 맞았던 것에 비하면 오늘은 충격은 덜해요. 오히려 전투력이 뿜뿜합니다. 조국 전 장관 사건에서 더 세게 싸워보자. 그리고 정경심 교수 사건은 대법원 가서 충분히 다툼의 소지가 있는 부분이 많다. 그리고 그 이 년을 거치면서 많은 시민들이 싸우는 방법을 슬슬 터득해가고 있는 중이고, 재판이 앞으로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그, 그동안 이 년 동안 법정에서 확인됐던 검찰의 무리한 기소, 공소권 남용, 그리고 증인, 참고인을 어떻게 기망하고 회유하고 압박하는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드러나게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항소심 재판부의 판결문은 차차 입수해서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아쉬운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충분히 고민의 흔적이 보였었는데 왜 그 부분을 비켜갔을까? 뭐 위법 수집 증거에 대해서도 그렇고요. 그리고 검찰의 이중기소 여부에 대해서도 그렇고 고민한 흔적이 보였었는데 결과적으로는 핵심적인 쟁점을 비켜나가는 방법을 택했어요. 그래서 어, 심리미진이다, 미완성심리다, 음, 이런 평가를 받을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측면에서 더더욱 대법원 가서 좀 다퉈볼 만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오늘 뭐 저녁에 소주 한잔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누군가는 열받아서, 누군가는 허탈해서, 검사들은 자기들끼리 뭐 자축 파티라도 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적어도 대외적으로 우리가 승리했으니 니들 다 무릎 꿇어 이런 자세로 어, 고개빳빳이 들 상황이 아니다. 당신들의 초기 수사가 무리해, 무리하고 어, 억지였다는 사실이 다시 한번 확인된 날이다. 이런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